안녕하세요. 정이꽃가든입니다. 오늘은 헬로우가든마켓 식물 소개입니다. 키우는 방법과 가격 알려드리겠습니다. 초여름부터 작은 보라색 꽃을 피우는 쿠페아입니다. 꽃이 일 년 동안 아홉 번 피고 진다라는 말에서 유래된 이름으로 따뜻한 곳에 두면 오래오래 꽃을 피운답니다. 마디마디 꽃을 피우는 쿠페아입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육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오 도입니다. 서양 봉선화라고 불리우는 임파첸스입니다. 임파첸스는 햇빛을 좋아하며 크게 까다롭지 않아 초보자분들도 쉽게 키울 수 있어요. 꽃대는 수시로 올려서 진꽃은 그때그때 정리해 주시면 좋습니다. 환경만 맞으면 사계절 내내 꽃대를 올려줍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 충분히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십 도입니다. 쌍덩이 식물 초롱꽃목 국화과의 한해살이풀 가자니아입니다. 해가 뜨면 꽃이 피고 저녁이 되거나 비오는 날, 흐린 날은 꽃잎을 오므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꽃이 시들 때 잘라주면 계속 꽃을 피워 올립니다. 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려고 할 때 물 듬뿍 주세요. 꽃이 진 후 꽃정리를 해주시면 새로운 꽃잎이 자랍니다. 추위에 강한 식물로 겨울에는 잎이 붉은빛으로 변하고 꽃줄기나 꽃대에 액체가 맺힐 수 있는데 이는 정상입니다. 별처럼 생긴 잔잔한 잎이 조그맣고 귀여운 다육식물 황금세덤입니다. 황금세덤은 돌나무과 꽁이비름속 다육식물입니다. 새싹이나 허브라고 말해도 손색없는 모습에 노란 연두빛 황금 같은 예쁜 식물입니다. 봄부터 여름 사이에 노란색 꽃이 핍니다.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건조에 강합니다. 겉흙이 바짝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겨울에는 실내로 들여서 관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렌지 자스민입니다. 오렌지 자스민은 나팔 같은 하얀 꽃에서 나는 향이 자스민 꽃향을 닮았고 그 열매가 오렌지 모양을 닮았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실제로는 자스민과는 아니에요. 추위에 약하고 촉촉한 습도를 좋아하는 식물이랍니다. 양지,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십 도입니다. 석화입니다. 아데니움이라고 불리는 석화나무는 다육식물로 건조한 장소에서 붉은 꽃을 피워내 사막의 장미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두툼한 몸체로 물주기에 예민하지 않으며 실내 공기정화, 전자파 차단에 도움을 줍니다. 바오밥 나무와 같아서 미니 바오밥 나무라고도 불립니다. 햇볕을 좋아하며 추위와 가습에 주의해주세요.
스위트 바질입니다. 바질의 종류는 다양하지만 흔히 키우는 바질은 스위트 바질입니다. 빛, 바람, 물을 좋아해서 실내에서 키울 때는 빛과 통풍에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먹기 위해 키운다면 팔 개월째마다 나오는 새순들을 정리해줘야 풍성한 바질을 만날 수 있습니다. 양지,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 충분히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삼 도, 최저 온도는 십 도입니다. 핑크빛 꽃이 피는 핑크샤워 베고니아입니다. 매력적이고 밝은 색감으로 실내 분위기를 밝혀주는 관엽 공기정화 식물이에요. 꽃이 질 때가 되면 줄기 사이에 동그란 씨앗 같은 것이 달리는데 그것을 주아라고 합니다. 주아를 심어 놓으면 한 개의 개체가 돼요. 오렌지색 꽃이 피는 오렌지 샤워 베고니아입니다. 반양지, 반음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중간흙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십 도입니다. 호야의 신품종 리사 호야입니다. 음이온이 배출되며 전자파 차단 효과가 있으며 미세먼지 제거와 공기정화 기능이 있는 공기정화 식물입니다. 고급스럽고 은은한 노란색과 붉은색의 잎사귀 색감이 편안하고 특이한 인테리어 식물입니다. 반양지 반그늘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건조하게 키워주세요. 물이 필요하면 잎이 자글자글해집니다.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최저 온도는 십 도 이상입니다. 루엘리아 데보시아나입니다. 연보라색의 꽃이 피는 식물이며 잎은 흰색의 털로 덮여 있어서 마치 복실복실한 녹색의 깃털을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잎 뒷면은 보라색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식물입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사 도, 최저 온도는 십삼 도입니다. 하트잎이 사랑스러운 러브체인 실버입니다. 러브체인의 희귀종으로 대리석 무늬를 가진 기본 러브체인과는 달리 은빛이 감도는 매력적인 식물입니다. 러브체인이라는 이름은 하트 모양의 잎이 여러 개의 체인 모양으로 달리는 모습이 체인처럼 보여서 붙여졌다고 합니다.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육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십오 도입니다. 천사의 눈물입니다. 천사의 눈물은 실내에서 키우기에 딱 맞는 성질을 가지고 있으며 생명력이 아주 강한 식물입니다. 공기정화 능력도 탁월해 실내에서 키우기 좋은 식물입니다. 잎에 물이 닿으면 싫어해 저면으로 물을 주셔야 해요. 반양지, 반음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 충분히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영 도입니다.
꽃이 겹으로 피는 겹풍로초입니다. 일반 풍로초에 비해 꽃 화형이 무척 작습니다. 사계절 꽃으로 쉼없이 피고 지고를 반복하며 베란다 월동 가능하고 생명력도 강하며 키우기 까다롭지 않은 야생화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해를 많이 볼수록 꽃의 색이 짙어지며 비료를 주기적으로 주시면 무한 번식을 합니다. 양지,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말랐을 때 물 듬뿍 주세요. 예쁜 수양과 청량한 향기를 내뿜는 유칼립투스입니다. 향균, 비염, 아토피에 도움을 주는 식물입니다. 은빛이 도는 잎이 아름답습니다. 빛이 많고 바람이 잘 부는 자연에 가까운 환경을 좋아하는 유칼립투스는 실내에서는 세심한 관리가 필요로 합니다. 다만 환경만 맞다면 하루가 다르게 잘 자랍니다. 해가 잘 들어오는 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 충분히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십 도입니다. 글로리아 페페입니다. 필레아 페페와 비슷한 모양의 형태를 띄우지만 글로리아 페페는 좀 더 물방울 모양에 가까운 잎사귀를 가지고 있어요. 글로리아 페페는 성장세가 빠른 편이 아니라서 자리 차지 걱정하시는 식지자분들이 키우기 좋답니다. 키우기도 무난하여 초보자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반양지, 반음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중간흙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삼십 도, 최저 온도는 십 도입니다. 구름자리입니다. 지피식물 중 하나인 구름자리는 다년생 식물이랍니다. 화분, 화단의 식물들과 함께 잘 어울려 합식해서 심어도 예쁩니다. 행잉 플랜트로도 잘 어울리는 식물입니다. 겨울을 제외하고는 촉촉하게 유지시켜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반양지, 반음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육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오 도입니다. 미모사입니다. 미모사는 남아메리카에서 온 콩과 식물입니다. 잎을 건드리면 잎을 접어 신경초라고도 불려요. 깜깜한 밤이 되어도 미모사의 잎은 접혀 있어요. 미모사는 폼폼 같은 보라색 꽃을 피웁니다. 양분이 풍부하지 않아도 잘 자라고 물을 좋아하며 성장도 빠른 편이랍니다. 양지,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십 도입니다. 핑크색 물방울 무늬, 베고니아 베니고입니다. 베고니아 베니고는 핑크색 물방울 베고니아라고도 불립니다. 큰 잎과 화려한 무늬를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반양지에서 잘 자라는 목 베고니아입니다. 온도와 햇빛만 맞춰주시면 사계절 키울 수 있답니다.
코코넛 아이스 베고니아입니다. 팝콘이 팡팡 터질 듯 꽃을 피워줍니다. 겹겹이 피면서 핑크빛 라인이 참으로 이쁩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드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중간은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육 도, 최저 온도는 십삼 도입니다. 베고니아 마쿨라타입니다. 목성 베고니아는 줄기가 단단하게 목질화되는 것처럼 자라는 베고니아의 한 종류입니다. 불규칙한 모양의 잎에 하얀 점박이 귀여운 무늬가 있는 목 베고니아는 키가 크게 자라고 다른 베고니아 종류에 비해 키우기 까다롭지 않습니다. 은빛 무늬 잎맥이 아름다운 베고니아 돈밀러입니다. 실버 펄감이 있는 잎은 끝이 작은 톱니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이국적인 외형 덕분에 풀인테리어로 인기가 많은 식물이랍니다. 꽃은 분홍색으로 이빨에서 개화합니다. 호랑무늬 잎이 매력적인 타이거 베고니아입니다. 초여름부터 가을에 걸쳐 하얀색의 꽃을 피워내기도 하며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실내 공기 정화 능력도 뛰어난 식물입니다. 내성이 강하며 어느 곳에서도 잘 적응하여 초보자분들도 관리하기 쉬운 베고니아 품종입니다. 스파크 베고니아입니다. 형광의 화려한 잎과 커다란 오렌지색의 꽃이 매력적이며 성장도 빨라 키우기도 쉬운 식물입니다. 번식력도 매우 좋으며 잘 자라는 식물로 환경에 따라 연중 여러 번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뚜렷한 잎맥과 잎장의 컬러는 형광으로 앞면은 블랙에 가까운 진녹색이며 뒷면은 붉은빛이 도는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고니아 엔젤윙입니다. 좀 흔하게 볼 수 있는 베고니아 종류로 잎에 점박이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목 베고니아는 햇빛이 부족하면 꽃이 오래 가지 못하기에 직사광선을 피한 밝은 곳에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조에 강한 듯하나 물을 너무 말리며 잎끝이 타기에 겉흙이 마르고 이틀 정도 지난 다음에 주세요. 베고니아 스위티입니다. 이름답게 잎이 좀 작고 여린 느낌이 듭니다. 베고니아는 초보자가 키우기 쉬운 식물이고 그 성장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이런 여름에도 잘 자라는 아이라 이렇게 예쁜 꽃을 흐느러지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잎 표면에 뿔처럼 생긴 기포가 특징인 멜라노블레타입니다. 잎 하나로도 강렬한 자태를 뽐내요. 뿔은 딱딱하고 위험해 보이지만 만져보면 부드럽답니다. 베고니아 종류답게 따뜻한 온도와 습도를 좋아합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반음지, 통풍이 잘 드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 충분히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십 도입니다.
실버 레이디 고사리입니다. 대품으로 자랄 경우 보스턴 고사리의 수형과는 다른 나무와 같은 수형으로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음지에서도 건조한 환경에서도 잘 견디며 일 년 내내 새싹이 올라오는 생명력이 강한 식물로 초보자분들도 손쉽게 관리가 가능합니다. 반양지, 반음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말랐을 때 물 듬뿍 주세요. 건조한 환경에서는 수시로 잎에 분무해 주시면 좋습니다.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십 도 이상입니다. 하트펀 고사리입니다. 하트펀 고사리는 진한 녹색의 두툼한 하트 모양 잎과 윤기나는 까만 줄기가 사랑스러운 고사리입니다. 흙을 바싹 말리지 않고 주변 공기를 항상 촉촉하게 해주신다면 초보 식집사도 건강하게 키울 수 있어요. 촉촉한 습도를 좋아하는 만큼 가습 능력도 뛰어나답니다. 반음지, 통풍이 잘 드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이십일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십 도입니다. 작고 예쁜 앙증맞은 하늘고추 수옥정입니다. 중앙아메리카, 남아메리카 원산지로 왜성종으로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자라며 분지가 잘 되어 넓게 퍼져서 자랍니다. 식용 가능하지만 관상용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화초 하늘고추입니다. 빛과 온도만 잘 맞으면 일 년 내내 꽃이 피고 열매를 맺어 베란다에서 키우기 좋은 다년생 식물입니다. 옥천앵두입니다. 여러 해 살이 식물로 월동도 가능하며 오랫동안 열매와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관상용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열매가 많아 풍성하고 아담하며 꽃이 핀 후 열매가 생기며 해를 보는 만큼 빨갛게 익습니다. 옥천앵두는 열매는 식용하시면 안됩니다. 양지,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주렁주렁 달린 열매가 사랑스러운 매력을 가진 레몬 오렌지 나무입니다. 레몬나무와 오렌지 나무와의 장점을 꼽아 오렌지 열매에서 레몬 향기가 가득합니다. 잎에서도 상큼한 향을 가득 풍기는 과일나무입니다. 키우는 재미와 향기 나는 꽃으로 온도와 햇볕 관리만 잘해주시면 계속 꽃이 피고 열매가 열립니다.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완전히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영 도 이상입니다. 산초입니다. 산초나무는 비비면 상큼한 산초향이 나고 윤기가 나는 작은 잎이 귀여운 식물입니다. 우리가 집에서 키우는 산초나무는 야생의 산초나무를 일본에서 작게 개량하여 만든 식물이에요. 은은한 빛이 오랫동안 머무는 곳에서 잎 사이사이 바람이 잘 통하게 해주신다면 초보자분들도 쉽게 키울 수 있습니다.
칠월에서 구월에는 하얀 꽃을 피우고 꽃이 진 후에는 까만 열매를 맺는답니다. 양지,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담쟁이 덩굴 중 잎이 빨갛게 올라오는 고려 담쟁이입니다. 햇빛을 잘 보여주면 색깔이 더 선명해집니다. 덩굴식물이라 벽타기를 엄청 잘해요. 노지활동 가능한 식물이라 가드닝하기 좋답니다. 양지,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오 도, 노지활동 가능합니다. 천국의 계단입니다. 천국의 계단은 지그재그로 자라는 줄기와 분홍색 잎이 아름다운 식물이에요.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되고 생명력이 강해요. 밝은 빛을 오래 받을수록 잎이 아름다운 분홍색으로 물든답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속흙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삼십 도, 최저 온도는 십 도입니다. 긴꽃다루입니다. 줄기가 여러 갈래로 갈라지는 소관목과 식물이며 키는 육십에서 백팔십 센티미터까지 자란다고 합니다. 초여름 꽃을 피우기 시작하여 가을까지 피어요. 여름을 대표하는 다년생 야생화랍니다. 깨끗하고 맑은 순노란색의 꽃망울과 꽃이 매력적이며 꽃이 오래가는 야생화 중 하나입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영 도입니다. 숙근 로벨리아입니다. 초롱꽃과이며 북아메리카가 원산지입니다. 홍화 숫잔대, 붉은 숫잔대라고도 합니다. 줄기가 일자로 곧게 자라고 꽃이 크고 꽃색이 진해 인기가 좋습니다. 녹색의 꽃밭에서 선명한 화색이 포인트가 됩니다. 진가색의 잎이 고급진 분위기를 연출해서 절화용이나 꽃꽂이에도 많이 쓰입니다. 마른 땅보다는 보다 습하고 축축한 토양에서 잘 자라며 월동도 잘합니다. 습지에도 강하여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키워주세요. 유매입니다. 따뜻한 실내에서는 연중 프릴 노란색 꽃이 피고 지는 백두산 유매, 황금석유매입니다. 호주 원산으로 히베르티아 속 반덩굴성 관목입니다. 줄기는 목질화되는 관목으로 자유로운 수형을 지녔습니다. 꽃이 지면 꽃대를 잘라주어 수형을 잡아주시면 또 새순이 나와 꽃대를 달고 나옵니다. 남부지방 노지활동 가능하나 그 외 지역은 실내활동 가능합니다.
트리 안에 핑크빛이 돌고 있는 예쁜 핑크 브리즈입니다. 넝굴성으로 자라 거리용 화분에 키우셔도 좋습니다. 햇빛을 볼수록 핑크색이 진해지지만 강한 직사광선을 피해 주시는 게 좋답니다. 핑크 브리즈는 통풍을 좋아하니 해가 잘 들어오고 바람이 부는 창가에서 키워주세요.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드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육 도, 최저 온도는 육 도입니다. 셰플렐라 하트리프입니다. 야자나무 계열인 셰플렐라 하트리프는 독특한 잎맥과 이름과 같은 하트 모양의 잎사귀가 굉장히 매력적이랍니다. 셰플렐라 계열로 적응력이 강해 키우기 어렵지 않고 공기정화 능력이 있어 인기가 많은 식물이에요. 반양지, 반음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 충분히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이십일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십 도입니다. 필리핀 열대우림이 원산지이며 꽃 포도송이처럼 크고 화려하게 피어나는 메디닐라입니다. 꽃이 매우 화려하며 한 송이가 피어나는 과정이 이 개월 정도 소요됩니다. 봄부터 여름까지 꽃을 볼 수 있어요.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 충분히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십 도입니다. 스테파니입니다. 귀여운 감자를 닮은 에렉타는 에스엔에스를 핫하게 달구는 하형식물입니다. 봄부터 가을까지 성장하고 잎장이 특이하죠. 삼월에서 시월까지는 보름에 한 번 정도 물을 흠뻑 주고 휴면기에는 단수를 시켜줘야 해요. 집에서 키울 때는 십오 도 이상 맞춰준다면 겨울에도 새 잎을 볼 수 있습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중간흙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영 도입니다. 유럽 감성의 하늘색 꽃 플럼바고입니다. 남아프리카 원산으로 갯질경이과 플럼바고 속의 상록 관목 다년생 목본 식물입니다. 노지에서 자랄 경우 높이가 최대 육 미터까지 자라며 덩굴성으로 줄기가 쭉 뻗으면서 자랍니다. 꽃은 온도만 맞으면 사계절 계속 피고 지고를 반복하며 남부지역 노지활동이 가능합니다. 플럼바고는 납중독을 치료하는 데 쓰이는 식물로 납풀이라고도 불립니다. 양지, 반양지, 반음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삼십 도입니다. 독특하고 아름다운 잎이 매력적인 에피시시아 캐서린입니다. 아름다운 화사한 잎을 사계절 내 보여주는 사랑스럽고 기특한 품종이랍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반음지, 통풍이 잘 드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육 도입니다.
아틀란티스 세덤입니다. 빛을 사랑하는 식물이라 밝은 빛을 오랫동안 받을 수 있는 곳에서 바람이 잘 통하도록 키워주신다면 건강하게 키울 수 있어요. 다육식물이라 척박한 토양에서도 잘 자란답니다. 봄에는 크림색 새순이 올라오고 여름철에는 별 모양의 노란 꽃, 가을에는 잎 테두리가 붉게 변해 계절마다 변하는 모습을 관찰하는 재미가 있는 식물이에요. 양지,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중간흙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삼십 도, 최저 온도는 영하 이십오 도입니다. 행복이 날아오는 꽃, 무늬접란입니다. 난과 식물이 아닌 백화과 상록 여러 해살이 풀로 아프리카 원산의 관엽식물입니다. 난줄기처럼 시원하게 뻗은 크림색 줄무늬는 더운 여름 청량감을 선사해줍니다. 새집 증후군이나 페인트 냄새 등 포름알데히드 제거 능력이 뛰어난 식물이며 새끼 포기를 내어 번식하는 독특함 때문에 초보자 입문용으로도 좋습니다. 지피식물이고 번식력이 강해서 행잉 플랜트 식물로 아주 좋습니다. 그늘에서도 잘 자라지만 꽃을 보시려면 반양지에서 기르셔도 무방합니다. 엔젤 슈퍼 화이트 아글레오네마입니다. 하얀 바탕에 녹색 테두리가 매력적인 식물입니다. 햇빛이 강하지 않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 거실 또는 베란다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말랐을 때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입니다. 미니 바이올렛입니다. 미니 바이올렛은 청초하게 생긴 꽃이 매력적인 식물입니다. 흰색, 파란색, 보라색, 분홍색 등 다양한 꽃색을 가지고 있어요. 일반 바이올렛보다 크기가 작아 더욱 사랑스러운 식물이랍니다. 키우기 어렵지 않아 초보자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중간흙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육 도에서 이십육 도, 최저 온도는 오 도입니다. 세네시오 마크로글로소스입니다. 향기가 나는 듯한 오묘한 색의 조화가 매우 아름다운 덩굴식물입니다. 광택나는 녹색 잎에 모양은 삼각형, 둥근 삼각형, 보라색 테두리 잎으로 잎마다 모양이 달라요. 번식력이 좋으며 수형을 다듬어 키우기 좋은 식물입니다. 반양지, 반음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중간흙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육 도, 최저 온도는 영 도입니다. 풍란소엽입니다. 난초과의 상록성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여름엔 겹쳐진 잎 사이에서 콧대가 나와 달콤한 향기가 있는 순백의 꽃이 핍니다. 관상가치가 높기 때문에 모종을 구입해서 돌에 붙여도 좋습니다. 수경재배 가능합니다. 직사광선이 없는 반그늘이 좋습니다. 잎에 붉은 반점이 생기면 햇빛이 강하다는 뜻으로 더 그늘로 옮겨주세요. 물은 하루에 한 번씩 주세요.
노란색 무늬가 예쁜 무늬 스웨디시 아이비입니다. 햇빛을 받으면 노란 무늬가 선명해진답니다. 그늘에 두면 푸르게 변해요. 직사광선을 피한 밝은 곳, 통풍이 잘 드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아악무입니다. 미니 벚꽃나무 같은 아악무는 꽃말이 기쁜 소식입니다. 그래서 은행목, 사랑목 등으로 불려요. 꽃말 때문에 선물용으로도 인기 만점이고 다육과 식물이라 키우기도 수월해 초보자분들도 쉽게 키울 수 있습니다. 탄소를 흡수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집안 공기 정화에도 좋답니다. 양지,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속흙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영 도입니다. 목백일홍입니다. 목백일홍은 백 일 동안 피는 오래가는 꽃으로 유명합니다. 칠월부터 늦가을까지 펴요. 꽃말은 부귀입니다. 또한 노지 활동이 가능하여 정원에 식재하기에도 좋은 식물입니다. 양지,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육 도에서 이십사 도, 노지 활동 가능합니다. 구아바입니다. 공기정화 효능도 우수하여 열매는 가정에서 식용으로도 가능합니다. 키우는 재미가 있는 과실수예요. 봄이 되면 흰꽃이 피고 붓이나 손 혹은 바람으로 수정이 되면 꽃이 지고 난 자리에서 구아바 열매가 맺힙니다. 구아바 나무 목대는 직선으로 자라지 않고 지그재그 제멋대로 자란답니다. 양지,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중간흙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 최저 온도는 십 도입니다. 하얀색과 초록색의 조합이 싱그러운 브레니아입니다. 아름다운 무늬를 뽐내며 송글송글 달린 잎들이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잎이 얇은 만큼 물주기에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브레니아는 햇빛을 좋아하는 식물로 빛을 잘 받으면 하얀색 잎을 더 많이 만들고 빛이 많이 받지 못하면 잎들이 초록에 가까워진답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 충분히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십 도입니다. 에스칼리버입니다. 발색이 아주 이쁜 아이입니다. 다른 식물들 틈에서도 눈에 확 띕니다. 빛을 잘 받아야 무늬가 선명해지는 아이라 베란다나 밝은 창가에서 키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잎에서는 제라늄 특유의 향기가 나고 여름에 분홍색 꽃이 핍니다. 초코리프입니다. 초코리프는 버건디 색상의 잎과 선명한 잎색을 가진 식물입니다. 계절에 따라 카키색부터 버건디색까지 다양한 잎색을 볼 수 있고 진한 초코색 잎 때문에 초코리프라고 불리고 있어요. 줄기를 자를 때 나오는 흰색 수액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양지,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 충분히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육 도, 최저 온도는 십 도입니다. 핑크 백화등입니다. 백화등은 상덕리 식물광, 용담목, 협주독과 여러 해살이 식물로 한국, 중국, 일본이 원산지랍니다. 백화등은 마사줄로도 불리는 덩굴식물로 줄기에서 뿌리가 나와 나무나 바위에 붙어 살아가며 개화 시기는 오월에서 유월로 흰색, 분홍색 등의 색이 있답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반그늘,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무늬 몬스테라입니다. 무늬 몬스테라는 유전적인 변이로 인해 무늬가 생긴 변이종입니다. 희소성이 높아 비싼 가격을 형성하고 있어요. 창문을 거친 밝은 간접광이 드는 따뜻한 곳에서 공기를 촉촉하게 유지시켜줘야 잘 큰답니다. 잎 크기를 키우고 싶다면 수태봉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중간흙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십오 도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